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금호동에서 진료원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영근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지? 휴대폰 어디다 뒀지? 이렇게 깜빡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이런 건망증은 단순 노화의 일환이기도 하지만 사실 뇌 건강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뇌 노화를 예방하고 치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분만 투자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함께 가보실까요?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사실 증상이 발생하기 5, 6년 전부터 작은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그 대표적인 전조 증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약속을 잊거나 물건의 위치를 잃어버리기도 하는데요. 내가 언제 그랬어? 라며 부인하는 행동도 나타날 수 있죠. 말하고 싶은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 그거 있잖아? 라며 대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거나 헤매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러한 증상이 지속적으로 반복된다면 뇌 안에서 증상이 시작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치매는 노년에만 나타나는 병이 아니라 뇌에서는 20에서 25년 전부터 병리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치매의 주요 원인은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입니다. 여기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비만 등이 더해지면 그 위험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 중년부터 지켜야 할 예방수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수치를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40분 주 3, 4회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혹은 계단 오르기를 추천합니다. 산소를 충분히 공급받는 뇌는 더 건강하게 기능을 합니다. 새로운 언어나 악기를 배우는 것처럼 뇌를 끊임없이 자극하세요. 일기 쓰기나 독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생활습관 개선, 금연과 절주는 필수, 건강한 식단도 중요합니다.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유전적 치매 발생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치매 예방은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중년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활동적이고 새로운 도전을 즐기며 사회적 교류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간단한 습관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건강한 뇌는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